말씀 사무엘상 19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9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구약성경 440쪽입니다. 오늘은 5월 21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5월 21일자 본문 사무엘상 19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내가 나가서 네가 있는 들에서 네 아버지 곁에 서서 내 일을 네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내게 알려주리라 하고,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었더라. 전쟁이 다시 있으므로 다윗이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 죽이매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니라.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의 집에 앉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접하였으므로 다윗이 손으로 수금을 탈 때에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러 하였으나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사울의 창은 벽에 박힌지라. 다윗이 그 밤에 도피하매 사울이 요나단과 모든 신하들에게 다윗을 죽이라고 말하자 요나단은 이 모든 사실을 다윗에게 알려서 숨어있게 합니다. 또 아버지 사울에게 아무 잘못도 없고 오히려 공을 세운 다윗을 죽이는 것은 죄를 짓는 일이고 부당하다라고 설득을 하죠. 또 사울은 이 아들 요나단의 말을 받아들여서 다시 다윗이 사울 앞에 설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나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고 돌아오자 또 시기와 질투가 또 난 사울에게 하나님 부리시는 악령이 그의 역사했습니다. 그러자 또 단창으로 던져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고 다윗은 피하고 도망쳤다는 얘기가 오늘 이야기입니다. 오늘 질문은 정말로 사랑한다면 다윗의 관점에서, 요나단의 관점에서 다윗을 어떻게 했는지를 보려는 것이죠. 첫 번째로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상대가 안전하게 숨도록 도와줍니다. 사울은 아들 요나단은 물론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다윗을 죽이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하지만 요나단은 다윗을 매우 아끼고 사랑하였습니다. 사실 다윗만 죽어 없어지면 당연히 자신이 차기 왕이 되는 것이죠. 장남이고 아들이니까. 근데 오히려 다윗을 죽이는데 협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윗을 은밀하게 보호하는데 다윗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버지 사울의 명령, 이 모든 것을 다윗에게 다 전달해 줍니다. 그래서 아침에 나타나지 마라, 조회 때 같은 거겠죠. 나타나지 말고 은밀한 곳에 조심해서 숨어 있어라 라고 이렇게 일러주는 것이죠. 또 아버지 사울과 함께 들에 나갔을 때 설득할 텐데 어떤 변화가 있다면 그 모든 일들을 너에게 알려주겠노라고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아버지 사울 입장에서는 이런 불효가 없죠. 배신이죠. 그렇지만 요나단은 아버지에 대한 효심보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더 컸습니다. 아버지가 왕이지만 부당한 명령을 한다고 요나단은 생각한 것이죠. 또 다윗을 잃는다면, 물론 다윗을 아끼고 사랑하고 위했지만 또 다윗을 잃는다면 이거는 이스라엘이라는 국가 입장에서도 국가적으로도 손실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럼 누가 블레셋과 용감하게 저렇게 지혜롭게 잘 싸울 것인가? 죽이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 나라를 생각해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못했던 것이죠. 요나단은 다윗을 제거해야 할 경쟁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동역자로 여긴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쓰시는 거예요. 저는 여호수아와 갈렙이 뭐가 여호수아한테 꿀립니까?
12 정탐꾼에 같이 갔고 동일하게 했고 동일하게 보고를 했고 또 유일하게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간 출애굽 1세대입니다. 모세도 못 갔어요. 그런데도 리더십이 여호수아에게 됐을 때 얼마나 반발하고 얼마나 거기에 대해서 그 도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갈렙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리더십을 인정해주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유명한 말, 나이가 그렇게 많이 됐는데도 아무도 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 땅을 솔선수범해서 이 산지를 달라고 정복전쟁에 앞장서는 모습, 여호수아의 리더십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죠. 전 여호수아도 위대하지만 그의 곁에 이런 갈렙과 같은 사람이 있다는 게 저는 더 대단한 것이에요. 늘 우리는 대들보 같은 인재가 되라고 하면 서까래는 누가 할 거냐고. 서까래는 갈빗대 같은 서까래가 있어야 대들보가 존재하고 의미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커다란 관점에서 봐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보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존귀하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가, 하나님 나라가 더 크게 되는가, 하나님 나라가 더 흥왕되는가. 우리는 세례요한의 모습을 봅니다. 예수님이 더 흥해야 되는 것이죠. 자기가 더 드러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더 존귀하게 돼야 되는 것이죠. 주 안에서 우리는 경쟁자가 아니라 협력자이며 동역자이며 함께 해 나가야 될 사람인 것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사단이 노리는 게 뭡니까? 내부의 경쟁 시기와 질투, 사울처럼 부추겨서 내부적으로 무너지고 내부적으로 경쟁하고 내부적으로 싸워서 그렇게 해서 망가지도록 바라는 것이 사단의 전략 아닙니까? 우리가 싸워야 될 것은 블레셋이지 내부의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왕이 누가 하면 어떻습니까? 내가 왕이 아니면 어떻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내가 왕이어야 된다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래서 무너지고 망가지고 사울처럼 비참하게 끝나는 것이에요. 그러나 요나단은 그걸 알고 있었어요. 자기가 설령 왕이 되지 못할지라도 더 훌륭한 사람이 왕 노릇하면 되는 것이죠. 사울은 처음부터 왕이었습니까? 그러니 정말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필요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를 아끼고 존중하고 숨도록 도와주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라고 판단했던 것이죠. 두 번째는 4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상대방을 위해서 이제 설득해 주는 것이죠. 요나단은 들에서 아버지 사울에게 차분하지만 매우 논리적으로 다윗에 대해 잘못하고 있음을 지금 설득하고 있습니다. 우선 다윗이 사울에게 잘못한 것이 없다라고 주장을 한 것이죠. 그렇죠, 맞죠. 다윗이 언제 사울을 도전한다든지 왕권을 차지하려고 한다든지 비방한다든지 죽이려고 한다든지 이런 적이 있습니까? 모반을 꾀한 적이 있습니까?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오히려 왕인 사울에게 많은 선한 일을 했다고 설득한 것이죠.
블레셋과 대치하고 있을 때 아무도 나서지 않을 때 목숨을 걸고 나가서 골리앗을 쳐쳐 죽이고 수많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거둔 것도 누구 때문이죠? 사울 때문입니까? 아니죠. 다윗이 앞장서서 이 모든 일을 수행해 나가고 행해 나간 것이죠. 그런데도 이유도 없이 까닭 없이 다윗을 죽인다면 이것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는 것이며 이것은 장차 계속될 일어날 블레셋과의 전투에도 이 불리한 국가적인 손실입니다 라고 설득을 한 거예요. 사울도 여기에 대해서 반박할 것이 없어요. 다 맞는 말이거든요. 다 맞는 말이거든요. 그런데도 왜 죽이려고 하죠? 자기 자리를 넘보니까. 이 권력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제일 큰 죄가 있다면 다윗이 자기의 경쟁자로 보이는 거예요. 자기의 문제예요. 그래서 결국은 아들의 설득을 받아들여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했고, 그래서 이 말을 전해줘서 다윗이 전처럼 다시 왕궁으로 복귀해서 왕을 섬길 수 있도록 해준 것이죠. 누가 일을 했습니까? 빌레몬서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오네시모를 받아주려고 빌레몬에게 얘기한 거 기억나시죠? 그런 것처럼 중간에서 다리를 놔서 진정으로 사랑하는 상대, 이 다윗을 위해서 대신해서 부당함을 호소해주고 또 변호해주고 또 설득해주는 이런 일이 바로 진정으로 사랑한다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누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해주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도 어떻게 되는 건가? 상대방을 위해서, 상대를 정말 살리기 위해서, 상대를 위해서 설득해주고 다리를 놔주고 도와주고 이렇게 하는 것이 저는 요나단의 삶을 이어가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제 우리 뒤에 있는 그림 그리는 홍 목사님이 전화 와서 감사하다고. 저는 좋은 일을 하는데 방송에 홍보가 되면 훨씬 더 좋겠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양쪽 방송국을 다 알고 있고 강연을 하고 있으니까 다리를 놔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좀 어떻게 보면 무례한 부탁일 수도 있고 과한 부탁일 수 있잖아요. 귀찮은 일이잖아요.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둘 다 다리를 놔줬어요. 어제 다 어레인지 시켜줬어요. 오전에는 CBS, 오후에는 극동방송. 그렇게 해서 PD하고 연결돼서 어저께 제주공항으로 다시 들어오셔서 그 인터뷰하러 오신 거예요. 고맙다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제가 이걸로 인해서 생기는 이득이 뭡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을 최대한 섬겨주고 도와주고 그렇게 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요나단이 살아가는 정신, 오늘 말씀에 근거한 삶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것이에요. 우리도 나에게 부탁을 해오는 거예요. 또 다음 주도 어느 우리 교회를 세웠던 송도제일교회 모 장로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아, 목사님 모처럼 갑니다. 어디를 가야 될지 알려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또 친절하게 또 여기 가보시면 좋을 거고요, 여기 가면 좋을 거고요, 어떻게 하시고요, 이것도 다 알려주는 거예요. 자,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자신을 내어주는 것, 내가 그 상대를 위해서 그렇게 수고해 주는 것, 그게 바로 저는 주님의 정신이고 요나단이 보여준 좋은 모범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주님이 그렇게 사셨어요. 자신을 내어주는 삶이야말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것, 내가 나의 됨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뭔가 갖고 있다. 정보건 그게 기술이건 힘이건 돈이건 뭐가 갖고 있다. 그건 내 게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이 주신 은혜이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걸 나를 필요로 해요. 그러면 기꺼이 내어주는 것이 바로, 흘려보내는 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인 것이죠. 요나단만이 할 수 있는 일을 지금 다윗을 위해서 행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올바른 삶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인데요. 상대를 시기 질투하지 않는 것이죠. 사울은 평소에는 이성적이고 정신이 멀쩡했어요. 그러나 유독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면 예민해지는 거예요. 그 단추가 눌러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거예요. 처음에 시작이 어떻게 됐죠? 블레셋에서 크게 승리하고 돌아오자 다윗은 만만인데 사울은 천천인데 다윗은 만만, 그 여인들의 하는 말을 듣고 기분이 상해가지고 그런 것이죠. 꼭 북한 같대, 꼭 느낌이. 뭐든지 김일성 왕가는 아무 말도 못하게 만드는, 뭐 솔방울로 폭탄을 만드시고 대도 않은 소리를 신화 같은 얘기를 해도 보면 저 기가 막히게 신격화시키는 거 말이죠. 아무튼 왜 이렇게 예민해졌을까? 사무엘이 예언했거든요. 이웃에게 주겠다고. 그러니까 그 왕위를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 그러니까 권력이라는 거 있는 거 갖고 있는 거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거 지키려고 막 아둥바둥하고 막 견제하고 신경 쓰고 곤두세우고, 복권 1등 되면 여러분 좋을 것 같아요. 그 돈 빼먹으려고 막 이렇게 찾아오고 막 연락 오고 그러니까 그거 지키려고 사람 관계 다 끊어지고 다 의심하고 불행해요, 불행해요. 그래서 다윗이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크게 이기고 복귀하면은 꼭 사울에게 이 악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미쳐 돌아가는 거죠. 이 피해의식, 망상, 피해 망상 막 이런, 요즘으로 치면 일종의 정신병 같은 게 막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손에 가지고 있던 단창을 다윗에게로 던져서 벽에 박으려고 했어요. 이때 뭐 하고 있었어? 당시에 다윗은 정신이 이상하게 돌아오고 막 헛소리하고 막 소리를 지르고 막 이러니까 다 사울을 위해서 수금을 타고 있었는데 아무 소용 없었어요. 빨리 피하지 않았으면 아마 단창에 맞아 죽었을지 몰라요. 어이없게 블레셋까지 싸우다 죽는 게 아니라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싸우고 돌아온 왕에게 죽을 판이었어요. 위험해져서 더 이상 같이 있을 수 없으니 그날 밤 피했어요. 하늘의 태양이 둘이 있을 수 없듯이 왕은 늘 자신의 권력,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경계할 수밖에 없어요. 자신의 자리를 노리는 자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외로워요, 외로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자들의 모습이 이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가셨다라는 것을 믿고 고백하지 않으면, 믿음이 없으면 불가능해요. 이거는. 유독 하나님이 함께하며 매번 이기는 다윗만 보면은 죽이고 싶은 충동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깨달아요. 사울은 다윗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구나, 감사하는 마음이 없구나, 오로지 죽여서 경쟁 대상으로만 여기는구나. 저는 어젠가 그제 말씀드렸죠. 저는 오히려 이런 왕 입장에서 이런 다윗이 참 든든하고 정말 고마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대신 싸워주고 이렇게 하는 거 얼마나 고맙습니까? 상대방을 사랑한다면 시기와 질투하지 않고 아낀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레마의 말씀이 6절 말씀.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아들 요나단의 차분하고도 논리적인 설득에 아버지 사울은 동의한 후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고 이렇게 맹세를 하죠. 그러나 그는 여호와의 이름을 걸고 맹세했지만 이번에는 창에 이어서 단창으로 다윗에게 던져서 죽이려고 시도했죠. 그가 한 이 맹세가 얼마나 의미 없는가. 하나님의 이름을 우롱하지만 그렇게 못 지키는가. 하나님의 이름만 욕되게 하죠. 무슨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합니까? 우리도 이런 경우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늘 땅 뭐 이렇게 해가면서 맹세를 하죠. 하나님을 들먹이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 하나님의 이름을 여러분 십계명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여긴단 말이 우리는 뭔지 잘 느낌이 안 오죠? 우상숭배는 너무 명쾌해요. 그죠? 망령되게 한다는 말이 뭔지 모르 이거예요. 이거 하나님의 이름을 우습게 여기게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을 망령되게 하는 거예요.
지금 사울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인다고 훌륭한 맹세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한 약속을 지킬 수 있는 능력자가 못 돼요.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이 모든 약속도 수행해 나갈 수 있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질문이 뭐였습니까? 정말로 사랑한다면 우리 어떻게 살아가는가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첫 번째는 어떻게 합니까? 나보의 유익보다 상대방의 안위를 더 먼저 생각하고 안전하게 숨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우리에게 피할 바위가 되어주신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주님께서. 그런 것처럼 우리를 피할 길을 주시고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압니다. 요나단처럼 살아야 돼요. 두 번째는 뭐죠? 상대방을 위해서 변호해주고 설득해주고 도와주고 있죠. 그렇게 안 해도 자기가 뭐 안 해도 뭐 할 말 없는 거예요, 다윗 입장에서는. 그러나 그렇게 한다고 생기는 게 뭐죠? 예, 없습니다. 그런데도 사랑하는 다윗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우리도 자신을 내어주는 것, 반대급부를 기대하지 말고 그냥 아낌없이 자신을 내어줄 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뭐예요? 사울처럼 하면 망가지는 거예요. 경쟁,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동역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늘상 말씀드리잖아요. 우리의 경쟁 대상은 옆에 교회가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그렇게 생각한다면 여러분 정말로 기가 막힌 어이없는 일이에요. 우리가 정말로 싸워 나가야 될, 경쟁해야 될, 싸워내야 될 것은 공중 권세 잡은 사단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는데 열심히 싸워야지, 우리는 함께 동역해야 될 사람이에요. 함께 해나가야 된다고. 협력하고 돕고 지혜를 모으고 같이 힘을 모으고, 그래서 그 악한 흑암의 권세를 싸워나가야지. 어이없게도 말이죠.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 안주머니냐 호주머니, 이 안주머니냐 뒤에 포켓이냐 그 차이예요. 여기는 교회, 여기는 교회, 같은 교회지 뭐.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는 community church지 뭐가 그게 경쟁이겠어요. 그거 이런 소화병적인 어이없는 사고방식에 빠지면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사울처럼 시기하고 질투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명심해야 돼요. 하나님 나라를 거대 관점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모든 상황을 바라볼 때 내가 어떻게 처신하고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답이 나와요. 우리도 말씀을 통하여 지혜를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482장, 찬양집 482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양집 482장, 나의 참 친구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482장입니다. 예수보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괴로울 때 다가와서 마음의 평화 주는 신실하신 나의 참 친구. 외로울 때 찾아와서 친구가 되어주는 사랑 많은 나의 참 친구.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 세상에서 제일 가는 금으로 유혹해도 예수님만 사랑하겠네. 세상에서 제일 가는 명예를 준다 해도 예수님만 따라가겠네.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그렇습니다. 요나단을 보면서 참 많은 도전과 교훈을 받아요. 다윗 죽으면 자기는 뭐 자연스럽게 다음 왕이에요. 그런데도 그는 자기를 먼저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먼저 생각했어요. 그리고 아끼고 사랑하고 위해줬어요. 이거 여러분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정말 쉬운 일 아니에요. 그런데도 그는 그렇게 했어요. 주님의 마음이 아니고서는 이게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상황을 보지 않으면 힘든 거예요. 주님, 우리를 넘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의 이기심과 질투를 넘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 이 모든 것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그리고 진정으로 상대를 위해주고 자신을 내어주는 주님을 닮아가게 해달라고 주여 외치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외로울 때 나와서 마음의 평화 주네. 신실하신 나의 참 친구, 외로울 때 찾아와서 친구가 되어주네. 사랑 많은 나의 참 친구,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하나님, 다윗을 진심으로 사랑한 요나단과 죽도록 미워한 사울을 보면서 사람에게 사랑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확실하게 알게 됐습니다. 정말 상대를 위한다면 상대방이 안전하도록 지켜주며 보호해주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상대를 위해 변호하며 설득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설득하고 계실 줄 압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위하여 변호하고 계십니다. 사랑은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으며 오래 참음을 깨닫습니다. 사울을 보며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어떻게 망가지는지 확실히 봤습니다. 저희에게 성령 충만케 하시고 넓은 마음, 주님의 관점에서 처신하며 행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고 나를 필요로 하는 자들에게 주님처럼 자신을 내어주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는 모든 기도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모이는 모든 목장들마다 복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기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축복합니다. 충분히 기도하고 하루 시작합니다.